진시황이 영생을 위해 찾아 헤매던 전설의 불로초. 결국 불로초는 찾지 못했지만 바다의 불로초, 장수채라 불리는 해조류가 있습니다. 봄기운 머금고 자라난 녀석, 톳을 함께 만나볼까요? 사람들이 옷을 바꿔 입듯 계절이 바뀌면 시장 역시 옷을 갈아입습니다. 울긋불긋하고 파릇파릇한 봄바다의 주인공들. 그 사이에 당당히 자리 잡은 오늘의 주인공, 톳. 제주의 봄을 알리는 녀석입니다.
많이 나와. 지금 완전 제철인 것 같아. 제일 싸 요새가.
국민 해조류가 김이라면 제주의 해조류는 톳이라 할 만큼 그 인기가 대단하죠.
소화도 잘 되고 변도 잘 빠지고 건강에도 좋고. 한 번씩 시장 나오면은 그냥 이거 먹고 초장에 찍어 먹으면 꼬실꼬실한 게 맛이 있어요.
된장 넣고 이게 마늘 조사 넣고 참기름 넣고 깨소금 넣고 쪼물쪼물쪼물 하면 돼요.
톳은 제주 북동쪽의 구좌나 남서쪽 모슬포에서 주로 채취되는데요. 제주 지역 해녀들의 주요 소득원 중 하나입니다. 주로 바닷가 마을에서 공동으로 채취를 하기 때문에 제주에서는 톳 작업하러 나옵서라는 말이 곧 봄이 왔다는 신호. 봄바람 살랑이는 음력 2월부터 5월까지가 제철인 제주의 톳은 100% 자연산으로 씹히는 질감이 독특하고 맛이 깊은 것이 특징이죠. 제주에서는 이 톳을 톨이라고 부르는데 보릿고개나 흉년을 버티게 해주던 구황작물이었답니다.
혼자 몰라서 이거 돈 돼요.
일본, 일본.
여기 원래 톳이 많이 나오는 곳이에요?
네, 제일 많이 나와 여기.
파도가?
파도가. 톨도 품질도 좋고.
바다에 가면 지천이 톳이니 먹을 만큼 건져와 쌀에 섞어 밥을 해먹거나 반찬으로 무쳐 먹었죠.
아, 필요하시나이.
자투. 응, 이런 거는 톳에 들면 안 돼. 이런 걸 안 가려면은 일등감을 못 받아.
지금은 그 맛과 효능이 널리 알려지면서 90% 이상을 해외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톳은 칼슘하고 그다음 철분, 그다음 식이섬유 요소가 상당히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톳을 많이 섭취하면은 장수한다 해가지고 노인의 날을 톳이 날을 정해가지고 톳을 많이 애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제주에서도 톳의 대중화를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현대인의 취향과 식습관에 맞는 톳 제품 개발에 힘쓰는 중입니다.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장이나 조청 등의 간편식품은 물론 건강보조제, 화장품까지 모두 제주 톳이 주인공입니다.
제주도는 자연산 톳이다 보니까 각종 무기염류나 식이섬유들이 좀 더 많이 함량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다이어트 식품 그리고 건강식품, 장수식품으로서의 어떤 제품들을 향후에 계속 개발할 예정입니다.
제주를 찾은 관광객들을 위한 음식 메뉴로도 각광받는 톳.
짬뽕에 들어가는 면이랑 이제 피자를 만들 때 이제 피자 도우에 이제 톳 가루를 이제 사용해서 같이 이제 음식을 나가고 있습니다.
한식 메뉴가 아닌 피자와 짬뽕에 톳을 넣어 요리하게 된 이유가 궁금해지는데요.
밀가루 음식이 아무래도 좀 부대끼거나 못 드시는 분들도 좀 꽤 있다 보니 톳을 한번 이용을 해서 음식에 나가는 건 어떻겠냐 해서 직접 저희가 만들어서 먹어도 보고 먹어보니 면도 쫄깃쫄깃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것저것 첨가를 해서 뭐 부대끼는 것도 많이 못 느끼고 해서 이렇게 톳을 넣어서 사용하게 됐습니다.
도우에 톳을 갈아 넣어 숙성한 다음 상큼한 파인애플과 토마토, 고소한 우도 땅콩, 그리고 치즈를 넣어 바삭한 식감과 담백한 맛을 살린 톳 피자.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반하게 되는 맛이고요. 짬뽕에는 면은 물론 고명에도 톳을 사용해 더욱 풍부한 맛과 영양을 담았습니다.
톳이라든지 뭐 몸이라든지 이제 영양소 파괴가 조금 더 덜 되게끔 가열을 덜 해서 웬만하면 이제 맛을 같이 함께 이제 접할 수 있도록 하려고 지금 주문과 동시에 바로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유보다 칼슘은 16배, 철분은 550배 많다는 톳. 각종 무기질과 미네랄, 섬유소까지 풍부한 데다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주니 바다의 불로초라는 별명이 과하지 않게 느껴지는데요. 자산 어보에서도 토이채 혹은 농미채라 부르며 맛이 담담하고 산뜻하다, 삶아 먹으면 좋다며 톳의 맛과 영양을 예찬하고 있습니다.
그 맛과 영양이 한층 업그레이드된 톳피자와 짬뽕. 보는 것만으로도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일반 밀가루 면보다는 좀 더 탱글해지고 부대끼지도 않고 그냥 이제 편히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피자에도 톳이 들어가서 사실 혼자 한 판을 다 먹어도 <laughs> 속이 더부룩하지 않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제주가 아닌 서남해안의 섬에서도 톳이 자랍니다. 3, 4월 봄꽃들과 함께 피어난다는 관매도의 톳. 제주로 귀양 가던 선비가 섬을 붉게 물들인 매화를 보고 관매도라는 이름을 지었다는데요. 봄, 관매도에 가면 봄꽃만큼이나 흔하게 마주할 수 있는 풍경이 바로 톳을 채취하는 풍경입니다. 모자반과에 속하는 톳은 매년 번식을 거듭하는 다년생 해조로 파도가 넘실대는 암초 주변에 자생합니다.
물이 차가지고 있으면 텃밭이 안 보이거든요. 그렇게 물이 빠지면 텃밭이 보일 때, 그럴 때 톳을 채취해야 돼요.
봄꽃이 남쪽인 제주에서 먼저 피기 시작해 육지로 번지듯 톳 역시 제주에서 먼저 시작됩니다. 때문에 진도의 톳은 아직 자라는 중이죠.
아직까지 안 컸죠. 이제 좀 있으면 날씨도 좀 따뜻해지고 하면 얘네들이 물 먹고 햇볕 받고 해서 정말 금방 이렇게 많이 커요.
톳이 다 자라고 나면 허리 펼 새 없이 수확을 해 육지로 보낸답니다. 관매도 사람들의 주머니를 든든하게 채워주는 효자 중 효자죠.
옛날에는 봄나물로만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여기 완전히 이것이 우리 동네 수입이에요. 톳이. 금값이에요.
해조류 종류들이 성인병도 좋고 모든 만병에 다 좋다고 하니까 인기가 상당히 많아요. 없어서 못 팔 정도로.
톳의 인기가 갈수록 올라가며 톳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 부녀 회원들이 함께 머리를 맞대 톳 요리를 개발, 판매하고 있는데요. 섬 아낙들의 정성과 손맛을 그대로 살린 메뉴들을 선보입니다. 톳 부침개와 톳 튀김, 톳 칼국수 등등. 여행의 즐거움 가운데 절반은 음식에 있다는 말처럼 관매도 여행의 즐거움 중 절반은 톳 요리들을 맛보는 데 있는데요. 덕분에 관매도는 행정자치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한 맛섬이기도 합니다.
톳으로 부침개도 하고 나물에서도 잡수고 밥도 해서 잡수고 여러 가지 다 필요해요. 톳이. 그렇게 사는 게 좋다요. 톳이. 일부러 수출하고요.
일본에서는 톳을 성장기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식품이라며 학교 급식에서 일주일에 1회 이상 톳 요리를 메뉴로 제공하게 할 정도. 맛이나 향이 강하지 않아 다른 식재료와의 궁합도 훌륭합니다.
원래 톳은 콩나물하고 같이 이렇게 해야 조가 맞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밥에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톡톡 터지는 톳의 식감과 아삭한 콩나물의 식감이 환상적인 톳 콩나물 무침. 말린 톳을 갈아서 가루로 만들면 더욱 활용하기 쉬워지는데요. 요구르트에 섞어 간단하게 마시거나 팩을 해도 좋고 반죽을 해 칼국수를 해먹기도 좋죠. 낯선 식감 탓에 해조류를 꺼리는 아이들, 다이어트 때문에 면 요리를 먹지 않는 사람들에게 안성맞춤인 톳칼국수.
톳하고 밀가루하고 궁합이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칼국수를 해서 먹으면 그렇게 좋아요. 몸에 혈압도 좋고 당뇨에도 좋고. 여기 관매도 오시면 칼국수를 먹고 가야 돼요. 안 먹고 가면 서운하거든요.
관매도의 봄바다가 밥상 위에 올라왔습니다. 특히 관매도에서는 다른 곳보다 더욱 오래 톳을 만나볼 수 있는 것이 특징. 4월부터는 자연산 톳이, 6월부터는 양식 톳이 제철을 맞습니다. 진도에서 생산하는 양식 톳은 전국 생산량의 30%를 차지할 정도로 그 양이나 품질이 뛰어나죠.
양식 톳이 자란 시기는 11월, 12월 달에 종자를 감아갖고 5월 달까지 지금 한참 크는 시기죠.
자연산에 비해 사람의 손길이 조금 더해졌을 뿐 맛과 영양엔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은 30에서 한 40cm 정도 아마 자라고 있어요. 다 자랐을 때는 한 2m가 넘죠. 관매마을 일구만 한 120톤에서 한 130톤 나올 거예요. 저기 간호마을까지 하면 한 200톤이 넘는다고 봐야죠.
무럭무럭 자라 관매도의 여름을 책임질 겁니다. 진시황이 찾아 헤매던 불로초가 톳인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까지 밝혀진 맛과 영양만으로도 톳을 먹어야 하는 이유 충분하지 않나요?